시편 일 편 사 절 오 절 말씀. 시편 일 편 사 절 오 절 말씀. 예, 행복한 사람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시편 일 편이 말씀한다라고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형통의 복이 있다. 어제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사람의 반대말인 불행한 사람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성경은 불행한 사람을 이렇게 불행하다 말하지 않고 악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악인. 일 절에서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이렇게 이제 불렸죠. 또 바로 이 불행한 사람들의 미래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악인은, 악인들은 사 절에 보니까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악인이라라고 하는 이 말은 처음으로 사용된 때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서 악인이라는 단어, 이 라싸가 처음 사용됐는데, 이 라싸라고 하는 말은 의인의 반대말로 사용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clears throat> 조카 롯에 대해서 기도할 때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이 합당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이제 그 말할 때 거기서 나오는 의인의 반대말로 악인이 나오는데, 그 악인이 이 시편 일 편에 이 지금 말씀하는 단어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인데 거기서 이제 악인의, 악인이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알 수 있죠. 의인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 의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롯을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라고 아브라함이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의인이 악인들하고 하나님 뜻에 등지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과 함께 심판받는 것이 큰 부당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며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고 하나님 말씀에 등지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바람이라는 환경을 통해서 순식간에 무너져 내릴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바람 앞에 겨 같은 존재가 바로 악인이다. 그래서 겨가 너무 가라, 가볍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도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위치를 바꾸고 휙휙 날아가죠. 센 바람이 불면은 어디 간지 모르게 없어져 버리잖아요.
바람 앞의 존재 같은 것이 바로 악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불행합니다. 두 번째로 악인들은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견디지 못한다는 것은 서지 못한다, 감당하지 못한다, 또 벗어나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반드시 받는다는 거죠. 하나님 뜻에 거슬려 사는 사람, 하나님 뜻에 등지고 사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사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 받고 그 심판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행합니다. 셋째로 악인들은 의인의 모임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오 절 말씀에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래서 악인을 이제 바꿔서 죄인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죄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등지고 사는 사람은 정확하게 죄인이죠. 그래서 미래적인 의미에서 의인들의 모임이라라고 하는 말은 의인들의 공동체, 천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악인들, 죄인들은 천국에 들어오지 못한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악인들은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의 회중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며 하나님과 등지며 사는 죄인의 인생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죄인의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인생 자체가 가는 곳이 심판을 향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심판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는데 지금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 끝이 심판인데 그 심판에 대해서는 인식하지 못하고 계속 현재의 삶 속에서 악을 행하고 사는 것을 즐겁게 생각하고 악을 통해서 뭔가를 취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는 것이 보면 끝을 알고 있으면 불행하죠. 불쌍하죠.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고 사람들이 불쌍하게 생각하지 하겠죠. 우리 성도들은, 성도들은 악인들에 대해서 우리 불쌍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끝이 심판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내포하고 있는, 행간에 내포하고 있는 의인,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이러한 심판에 들지 않는 거죠. 이런 심판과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끝에 가서 심판과 축복이라고 하는 그런 운명이, 결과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그 의인과 악인의 삶의 결국입니다.
오늘 우리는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결국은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서 친밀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행한 거죠. 그리고 이 심판이 미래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현재, 현재 삶 속에서 그 미래적인 사건을 느끼지 못하면 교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일 절에 오만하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도 심판을 모르니까 오만할 수밖에 없죠. 그 오만의 대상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하나님 앞에서 오만한 거죠. 한번 할 테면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는 불행한 사람의 불행한 사람이 왜 불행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심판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지금은 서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 그리고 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국에 영원한 삶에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죄, 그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고 살, 살 것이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죠. 우리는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을 놓고 더 적극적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미래를 우리는 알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그리고 한편 우리가 또 사는 삶이 하루하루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새롭게 결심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가 행복한 복된 삶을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